반짝반짝 빛나는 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4학년 2학기 2단원 4차시 정삼각형의 성질을 알아볼까요? 입니다. 수학책은 34에서 35쪽을, 수학 익힘책은 24에서 25쪽을 펴주세요. 책을 펴고 열심히 공부할 준비가 되었다면 선생님과 같이 즐거운 수학 공부하러 가볼까요? 이번 차시를 공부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빈칸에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설명하는 문장이네요. 이등변 삼각형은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뭐의 크기가 같다? 네, 맞습니다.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이 있습니다. 이 이등변 삼각형의 양쪽 두 각의 크기는 얼마일까요? 아래에 이 각 표시를 보세요. 직각 표시가 있으니 아래의 각은 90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각형 세 각의 합은 얼마였나요? 그렇죠. 삼각형 전체 합은 180도였어요. 이 전체 세 각의 합에서 90도를 빼주면 두 각이 남게 되겠죠? 90도를 빼주면 90도가 남네요. 아, 그래서 이 각과 이 각을 합치면 90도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은 양쪽 두 각의 크기가 어떤가요? 네, 같죠. 그래서 이 90도를 절반으로 나누어 주면 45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양쪽의 두 각은 각각 45도입니다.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았다면 이번 차시를 시작해 볼까요? 이번 차시에서는 정삼각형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건물이 보입니다. 이 건물에서 삼각형을 찾아 표시해 봅시다. 어디에 삼각형이 있나요? 맞아요. 여기 창문 모양의 왼쪽 건물의 모양에 이렇게 보이네요.
교과서에 표시해 보았나요? 이 건물에 있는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맞아요. 정삼각형입니다. 여러분이 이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눈으로 보기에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삼각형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좀 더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끈이나 연필 등으로 재어볼 수도 있고요. 자로 길이를 재어봐서 세 변의 길이가 같음을 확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에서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알 수 있는 부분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한번 각자 찾아보세요. 찾아보았나요? 삼각형의 세 각이 모여있는 곳 어디에 있을까요? 네, 여기 삼각형의 각 하나, 둘, 셋. 세 개가 모여있네요. 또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왼쪽 건물에도 있죠. 삼각형의 각 하나, 둘, 셋. 세 각의 크기의 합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몇 도인가요? 그렇죠. 180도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정삼각형의 각 6개를 더했을 때 만들어지는 각은 몇 도일까요? 그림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에 보면 정삼각형의 각 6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모여 있네요. 그러면 정삼각형의 각 6개를 더하면 몇 도가 만들어질 것 같나요? 네, 360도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지난 2차 시에서 배웠듯이 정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렇다면 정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는 어떠할 것 같나요? 세 각의 크기가 같을 것 같아요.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좀 더 자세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준비물 3번을 이용해서 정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 준비물 3번에 이 정삼각형을 준비해 주세요. 먼저 변의 길이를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맞아요. 눈으로 비교할 수도 있고 진짜 같은지 아닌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접어볼 수도 있겠네요. 접어서 대어볼 수도 있겠네요. 또는 연필이나 끈을 대어서 길이를 비교해 볼 수도 있고 자로 직접 길이를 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눈으로 비교해 봅시다. 눈으로 봤을 때 세 변의 길이가 어때 보이나요? 비슷해 보인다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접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의 가운데를 접어서 양쪽 두 변을 겹쳐지게 접어보세요. 이렇게요. 네, 어때요? 두 변이 완전히 겹쳐졌네요. 아, 그러면 이 변과 이 변의 길이는 같구나 라고 알 수 있겠네요. 같은 방법으로 삼각형을 접어서 비교해보면 이 변과 아래에 있는 변도 길이가 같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 연필이나 끈을 대어서 비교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해볼까요? 연필을 한쪽 변에 대어서 길이를 재어주고 다른 변에도 재어서 길이를 비교해 봅니다. 어떤가요? 모두 길이가 같네요. 마지막으로 제일 정확하게 자로 재어보는 방법도 있어요. 자로 세 변을 모두 재어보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을 비교해 봤으면요. 이번에는 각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각의 크기는 어떻게 비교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변의 길이를 비교했던 것처럼 먼저 눈으로 비교할 수 있고 두 각이 겹쳐지도록 만나도록 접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각도기로 재어볼 수도 있을 거고요. 한번 해볼까요? 눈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세 각의 크기가 어때 보이나요? 같아 보인다고요? 그렇다면 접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두 각이 완전히 겹쳐지도록 접어봅니다. 어떤가요? 두 각이 완전히 포개어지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고 말해줄 수 있겠어요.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접어서 확인해 본다면 위에 있는 이 각도 아래 두 각과 완전히 포개어짐으로 세 각이 모두 크기가 같다라고 해줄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각도기로도 재어봅시다. 한쪽 각을 먼저 재어주고 나머지 각들도 각도기로 재어서 크기가 어떤지 비교해 봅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정삼각형에 대해서 알게 된 점이 있을 거예요. 무엇을 알게 되었나요? 그래요. 정삼각형의 세 각은 크기가 모두 어땠나요? 같았습니다. 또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정삼각형은 180도를 똑같이 3으로 나눈 60도가 한 각의 크기라는 것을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정삼각형으로 된 모눈 종이에 그려진 선분을 이용해서 정삼각형을 완성하고 세 각의 크기를 각도기로 재어볼까요? 여러분 교과서에다가 자와 각도기를 가지고 직접 해보도록 합시다. 다 해보았나요? 자, 그러면 같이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두 점을 이어서 정삼각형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 선분을 이용해서는 정삼각형을 만들기 위해 같은 길이의 선분을 그려주어야겠죠? 자, 선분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므로 똑같이 네 칸, 네 칸 같은 길이로 그려주면 정삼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선분은 몇 칸짜리인가요? 네, 세 칸의 길이를 갖고 있네요. 나머지 두 변도 이렇게 세 칸으로 그려주어야 같은 길이의 정삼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모두 잘 그려보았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각도를 재어볼까요? 그린 삼각형 중에서 한 가지만 골라 각도를 직접 재어봅시다.
자, 재었더니 60도네요. 다른 한 각도 재어보니 60도였고요. 나머지 한 각도 재어보니 60도네요. 이 활동을 하고 나니 여러분들은 정삼각형의 각의 크기에 대해서 무엇을 알게 되었나요? 네, 정삼각형의 각의 크기는 모두 60도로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주어진 선분의 양 끝에 크기가 각각 60도인 각을 그려서 두 변이 만나는 점을 찾아 삼각형을 그려봅시다. 각도기 준비됐나요? 같이 그려봅시다. 먼저 선분의 양 끝 중 한쪽 끝에 각도기를 대고 60도인 각을 그려봅시다. 이렇게 대고 60도에 맞춰서 선을 그어줍니다. 그 다음 다른 쪽 끝에도 각도기를 대어서 60도를 찾아서 점을 찍어주고 선을 그어줍니다. 그러면 이 두 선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이 점을 이용해 삼각형을 완성해 봅시다. 정삼각형을 잘 그려보았나요? 여러분이 그린 정삼각형의 변의 길이를 재어보세요. 길이가 같은 변이 있나요? 그렇죠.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겠죠? 정삼각형을 직접 그려보니 무엇을 알게 되었나요? 그래요. 하나의 선분의 크기가 60도인 두 각을 그리면 이렇게 정삼각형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분 기역 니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자와 각도기 두 가지 방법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로 그려볼까요? 기역 니은 위에 각도가 60도가 되는 선을 그어 주었네요. 이 선을 따라 몇 센티미터를 그어주면 될까요? 맞습니다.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므로 나머지 변들도 모두 4cm로 그려주어야겠죠? 60도인 요 점선에 자를 대고 4cm만큼 그어주면 두 번째 변이 완성이 되겠죠? 그 후에 이 끝나는 지점과 점 니은을 서로 이어주면 정삼각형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각도기로 한번 그려볼까요? 정삼각형의 각은 세 각이 모두 몇으로 같았나요? 네, 60도로 같았죠. 그래서 여기는 이미 60도가 그려져 있으니 오른쪽 한쪽 끝에 각도기를 대고 60도를 그어주면 될 것 같아요. 60도를 재어서 점을 찍어주고 점 니은과 이어주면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생깁니다. 이 점을 가지고 정삼각형을 완성해 줄 수 있겠네요. 자와 각도기 두 가지 방법으로 잘 그려보았나요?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정삼각형에서 세 각의 크기는 모두 같습니다. 그렇다면 정삼각형의 세 각은 모두 몇 도로 같을까요? 네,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항상 180도니까 이 180도를 똑같이 세 개로 나눠주면 한 각은 60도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아, 정삼각형의 세 각은 모두 60도로 같다. 그리고 정삼각형을 그려도 봤어요. 정삼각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길이가 같은 세 변을 그려서 정삼각형을 그려주기도 하고 크기가 60도인 세 각을 그려서 정삼각형을 그릴 수도 있었습니다. 4학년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했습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